2화에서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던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 등장했었죠. 바로 강마리와 이규진의 키스 장면이었는데요. 화장실 다녀왔는데 갑자기 등장한 둘의 키스 장면에 꿈을 꾸는 줄 알았다. 잠깐 물 마시고 온 사이에 다른 드라마를 보는 줄 알았다. 잠깐 핸드폰 본 사이에 드라마의 주인공이 바뀌었다 등등 해당 장면을 목격한 시청자분들의 충격과 공포가 담긴 댓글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드라마에선 술에 취한 이규진과 옆구리가 시린 강마리 둘 사이에서 잠깐 일어난 해프닝 정도로 볼 수 있게끔 아주 잠깐 사이에 지나가 버린 장면이었는데 아주 빠르게 지나간 이 장면이 그냥 등장한 해프닝 정도가 아닐 거란 예감이 들었습니다. 혹시 시즌1이 끝난 후 스페셜 방송을 챙겨보셨나요? 펜트하우스 히든룸이라는 스페셜 방송에서 주연 배우들이 출연해 촬영 당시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보며 토크를 이어갔었는데요. 여전히 강마리, 고상아는 절친으로 등장하냐는 질문에 망설이는 두 배우의 모습이 나온 적이 있었고 시즌2에는 두 사람의 사이에 갈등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얘기가 오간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해당 방송을 시청하다가 아주 재밌는 소재인 것 같아 기억해두고 있었는데 강마리와 이규진의 충격적인 키스 장면을 목격한 후 히든룸을 시청했던 그때의 기억이 올라온 거죠. 눈치 빠른 차국장 채널의 시청자분들이시라면 벌써 어떤 일이 벌어지겠다 감을 잡으셨을 거라 예상하는데요. 맞습니다. 저는 그 장면이 앞으로의 전개에 아주 중요한 복선일 거라 예상합니다. 시즌2에선 강마리 남편이 등장하고 그로 인해 강마리와 강마리 남편 스토리의 비중이 크게 늘어날 것이라 예고한 바 있었습니다. 강마리의 남편이 등장할 거란 예고와 함께 이규진과의 스킨십이라 앞서 말씀드린 강마리와 고상아 둘 사이의 갈등이 깊어질 것만 같은 느낌이 스멀스멀 올라오죠. 이 뇌피셜이 사실이 된다면 아마도 이규진이 나중엔 술에 취해서 강마리와 있었던 상황을 기억해내는 장면이 등장하게 될 테고 처음엔 당황하지만 점점 강마리가 달리 보이는 전개가 이어질 것 같아 보입니다. 둘 사이가 오묘해진다면 당연히 고상아, 강마리 남편과도 엮여서 새로운 막장 불륜 전개가 하나 더 추가될 것 같아 보이는데 멘탈 두 배로 털릴 듯한 이런 전개가 곧 등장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강마리와 이규진의 뜬금없는 스킨십, 그냥 술김에 벌어진 잠깐의 해프닝이었을까요? 주단태, 천서진, 하윤철, 오윤희, 거기에 강마리, 이규진, 고상아와 강마리 남편까지 어른들의 대환장 파티에 아이들의 정신상태가 심히 걱정이 되지만 아이들 전개마저 막장이라 제 멘탈이 더 걱정이 되지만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